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선급 경주가 매경주가 각주 경주인데요. 강자들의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들이 있고 또한 어, 다툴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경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특선급의 특징이 있어요. 바로 상금이 어마어마하다는 점. 일반 레이스도요, 상금, 우승 상금이 칠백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우승 상금이 칠백육십만, 칠백육십만 원이라면은 엄청난 상금이에요. 사실 결승 경주 상금보다 더 많은 그런 상황이고, 어, 대상 경주는 뭐 천칠백만 원에다가 꼴등이, 어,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엄청난 상금이죠. 이번 주 출전한 선수들은 어, 속된 말로 수지 맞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상금이 높기 때문에 일단 일 차기에 대한 욕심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 자체가 과열될 수밖에 없고, 어, 그러다 보면은 대박이 또 나올 수 있는 특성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십일 경주는 관심 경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십이 경주, 어, 사 번 유태복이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만은 나윤석 기자님께서는 이번 경주 이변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귀뜸을 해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같은 경우는 한번 나윤석 기자님께 배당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나 기자님, 어떠한 상황에서 이번 경주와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주도력 발휘 나갈 수 있는 삼 번 류성희 선수에 의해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은데, 삼 번 류성희 선수 얼마 전에 뭐 김동관 선수라든지 류재열 선수까지 집에 돌려보내는 뭐 괴력을 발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일단 금요일 같은 경우는 경상권 협공이 가능한 일 번 최용 선수가 있습니다. 끌어내는 작전을 통해서나 초주 마크를 통해서 삼 번 류성희 선수의 뒤를 밀착 맞게 나가면서 외선에서 치고 나올 사 번 유태복 선수, 일 번 최용 선수가 어느 정도 견제에 나설 수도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삼 번 류성희 선수의 시속이 좋기 때문에 후미권 일 번이 어느 정도 견제해 준다면은 버티기의 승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삼 번 유성희 선수의 사실 지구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사 번이 주도권을 오히려 먼저 못, 잡지 못하면 삼 번에게 주도권을 빼앗기면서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는 점, 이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삼 번 유성희 선수 요주의 복병으로 관심 깊게 지켜봐 달라고 말씀드리시고, 어, 광명 특선급 십삼 경주 결승 경주입니다. 이번 그 광명 특선급 십삼 경주 결승 경주는 삼 번 이영구하고 이 번 김수상, 육 번 김민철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되겠는데요. 제가 이번 경주는 그 경륜장 그 스피드온 포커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현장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방송을 통해서 이번 경주는 한 십 분 정도를, 어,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를 방송이 나갈 예정이에요. 경륜장 현장에서 많은 시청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확실하게 한번 이번 경주 강력 추천 차권 현장에서 방송을 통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십사 경주, 어, 권승철 기자님께서 마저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특선급 십사 경주입니다. 아, 최용진이 대타 출전하면서 이 연승 거두, 거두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네.
금일도 아무래도 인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최용진의 뒷자리를 과연 누가 마크에 나갈 것이냐 관건인데, 뭐 단연 돋보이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네.
바로 이번 공민우예요. 어, 연이틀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금일은 어, 선행 나설 최용진을 공민우가 타겟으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긴거리 나선다면 제가 봤을 땐 공민우 직선 취입 승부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쌍의 중심보다는 복승의 중심으로 적극 가져가보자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두 선수가 싸운다면 재미 볼 수 있는 선수는 딱 한 명 있어요.
그렇죠. 네.
바로 육 번 원신재입니다. 직선 취입도 날카롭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틈새 노릴 원신재의 아, 뒤집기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칠 번과 이 번의 경합이 과열되면 육 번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십사 경주까지 간략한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십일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육 번 김종혁과 일 번 강진남이가 창원기공 선후배에다가 김해 A팀, 그리고, 어, 여기에 또 창원팀 선수들입니다. 한데 일 번 강진남은 김해 A팀 선수들과 자주 만나서 함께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육 번하고 일 번은 한 팀이나 다름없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 번하고 일 번의 적극적인 연합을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과연, 어, 통할 수 있을지 한번 면밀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광자님, 일 번 강진남의 선행, 육 번 김종혁의 추입이 예상되는 십일 경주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궁합도 상당히 좋습니다. 김, 강진남 선행감 괜찮아요.
네네.
뭐 전일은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이번 경주 편성 좋기 때문에 힘쓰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월 선배입니다. 김종혁이 밀착 마크에 나가면서 어, 추입기에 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 창원으로 이렇게 훈련지 탐방 가다 보면 바로 이 옆자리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 어, 일 번하고 육 번입니다.
네네.
더군다나 고등학교 모임 가장 활발하게 모이고 있는 선수들이 창원 기공 선후배예요.
네네.
연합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 선행, 육 번 활약에 나가면서 짧게 추입해 나간다면 두 선수 세 번째 동반 입상 가능한 경주라는 점에서 강공 기대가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 번 강진남이 끌고 육 번 김종혁이가 따는 그림이 가장 무난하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변수라면은, 어, 육 번 김종혁이 아닌 일 번 강진남의 뒤를 사 번 김영섭이가 확보해 나가는 이러한 그림도 나올 수가 있겠는데, 어, 나 기자님, 사 번 김영섭, 사실 전일은 저, 음, 최재봉 선수를 상대로 역전에 실패했는데 사 번 김영섭의 추입도 사실 아직까지는 녹슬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사 번 김영섭 선수 뭐 일발 추입력을 보유한 선수죠.
네네.
일단 일 번 강진남 선수가 만약 육 번 김종혁 선수의 앞선으로 자리를 잡지 않고, 아, 경, 그 수도권 선수들이 연합을 의식해서 오히려 자신이 사 번 김영섭 선수를 의식하는 작전에 나설 수도 있기 때문에 사 번 김영섭 선수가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간다면은 일 번을 활용하, 활용해 나가면서 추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뭐 수도권 선수 내버려 둔다면은, 아, 경상권 선수 완패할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점에서 사 번을 인정한다면은 일단 사 번 김영섭 선수도 우승권 진입까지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사일이나 사육 경주권 아마도 어, 삼 번 김영섭의 작전은 육 번의 뒤를 노리는 작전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지만은 일 번 강진남을 직접 본인이 활용을 하려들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워낙 욕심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일 번의 뒤를 직접 활용하면서 본인이 우승을 할 수 있는 작전을 펼쳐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사 번과 일 번, 사 번과 육 번은 이번 경주의 차선책 정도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창원기공 선후배인 육 번하고 일 번의 어, 전법적인 협공이 매우 유력한 경주입니다. 후배인 일 번이 경기를 주도해 줘야 되겠죠. 어, 선배인 육 번의 후미권 선수들을 완벽하게 견제해 나가면서 어, 역전에 나서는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육 번, 일 번, 육 번, 일 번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일과 사육은 음, 차선책 정도로만 이번 경주 살짝 노려봐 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어, 이 주 동안 오 일 경륜이 펼쳐지는 관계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 경륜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어, 경륜왕 어, 십 일 동안 사랑해주신 경, 그 경륜 고객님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한 주 동안 다음 주는 휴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은 어, 긴 휴식이 있고요. 어, 다다음 주에 저희는 한 열흘, 그러니까 십이, 삼 일 정도 이후에 여러분들을 어, 다시 찾아뵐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내일 어, 명절 전에 마지막 일요 경주 되도록이면은 어, 명절 전에 여러분들께 뭔가 확실하게 보너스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나름대로 현장에서 총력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이기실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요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